비정현파는 기본파의 직류 성분과 고조파 성분의 합성으로 이루어집니다. 비정현파는 푸리에 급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으며 푸리에 급수 표현식은 직류항 성분과 기본파와 고조파가 사인과 코사인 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비정현파의 전류 및 전압의 실효값은 푸리에 급수 표현식의 각 항의 실효값을 제곱하여 구합니다. 이때 직류항 성분은 최대값과 실효값이 같으므로 그대로 제곱을 취하고 나머지 항들은 루트 이로 나누어 실효값을 만든 후 제곱하여 합하고 루트를 취해 최종값을 구해줍니다. 비정현파의 전력은 각 고조파의 전력을 구하여 합산합니다. 이때 직류 성분은 위상차가 없으므로 코사인 항이 없으며 각 고조파끼리 계산한 값을 최종 합산하면 됩니다. 고조파에서 소자의 임피던스 특성은 각 소자의 주파수 특성을 따릅니다. 인덕턴스는 주파수가 증가할수록 증가하며 캐패시턴스는 주파수가 증가할수록 감소합니다. 비정현파의 구성 성분 중에서 주파수 성분의 크기가 크면서 홀수파인 삼 차와 오 차 고조파가 가장 큰 문제를 일으키며 삼 차 고조파는 변압기 델타 결선을 통해 오 고조파는 직렬 리액터를 통해 문제를 해결합니다.